리스 렌터카에 대한 정리나 승계나 이런 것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정리를 할 때, 차량을 인수를 할 때 이득이 된다면 이 부분도 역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머리가 아프고 힘들어도 항상 다시 한번 살펴보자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요. 오늘의 케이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출고된 벤츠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 포매틱 차량을 가지고 리스를 승계하는 입장에서 내가 얼마나 정리를 할 때 어, 이득을 볼 수 있는가 비교를 좀 한번 해보고요. 거기에 인수를 하시는 분 입장에서 이 차량을 현금, 할부, 리스 승계로 인수를 했었을 때 각각의 차이, 나의 경우라면 과연 어떤 식으로 인수를 하는 것이 나에게 이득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에 매몰되지 마시고 방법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출고됐고요. 벤츠 차량이지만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에서 운용리스 차량으로 육십 개월로 출고가 되어서 삼십일 개월, 잔여개월수 이십구 개월, 매월 이백오십구만 원 육 점 이 퍼센트의 이율로 실행을 시킨 차량입니다. 흰색의 내장은 블랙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사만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타고 무사고로 잘 이용을 한 차량이고요. 일억 사천칠백칠십오만 원 주고 실행을 하셨고요. 보증금 이천구백오십오만 원, 잔가 삼천삼백구십팔만 원, 현재 이자를 제외한 미회수 원금은 구천사백만 원 정도, 순미수금은 보증금을 차감한 육천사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세는 현금 가격 기준으로 구천오백에서 구천삼백 정도, 운용리스의 승계 금액 기준으로 한 구천삼백에서 구천이백 정도. 그러면 정리가 다 끝난 거예요. 만약에 리스 승계를 한다면 이천칠백오십오만 원이 현금 인도금이 되는 것이다. 리스를 정리하는 분 입장에서는 반납을 하게 되면 칠백삼십삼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좀 아쉽죠. 그러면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구천삼백 정도 받는다고 놓고 본다면 중도 해지정산서를 놓고 봤더니 칠천오백 얼마 정도가 돼요. 중도 해지정산서를 가지고 중고차를 정리를 할 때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했는데, 하나는 내가 인수해서 취등록세를 내가 내고 세금 계산을 놓고 중고차 업체에게 판매하는 방식이 있고, 하나는 리스 승계를 시키고 난 다음에 취등록세는 중고차 업체에게 넘겨주고 기본적으로 승계 비용, 취등록세 비용, 거기다 마진 정도를 더해주면 실제로 정리하는 금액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놓고서 정리를 하면 된다. 그러면 칠천오백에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니까 대략적으로 팔천삼백.
그러면 중고차 시세 기준 구천삼백에서 팔천이백이나 팔천삼백이라면 천만 원 정도를 내가 받을 수 있다. 반납하면 칠백삼십. 내가 인수를 해서 완납승계로 정리를 하면 더 이득이 한 천만 원 정도가 남는 거. 두 개상으로 놓고 봤었을 땐 이백칠십만 원 정도가 내가 더 이득이긴 해요. 그런데 요건 좀 아쉽죠. 두 개를 놓고 봤더니. 그러면 한 가지 방법은 더 있어요. 요 차가 인기 차종이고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차량이니까 리스 승계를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미수금에서 보증금을 차감한 나머지 금액이 육천사백사십오만 원이고 중고차 시세에서 빼주면 이천칠백오십오만 원. 그러면 세 가지는 나온 거예요. 리스 승계가 된다면, 누군가가 가져가 준다면 이천칠백칠십오만 원. 반납에 비해서 리스 승계가 된다고 한다면 거의 이천만 원 이상을 내가 더 받는 거니까 세 가지 기준을 놓고 본다면 리스 승계가 답이라는 겁니다. 벤츠 에이엠지 지티 이천이십 년 warranty도 남아있고 무사고인 차량을 흰색으로 블랙 시트로 되어 있어서 잘 이용할 수 있는 이 차량을 내가 중고차로 사야 되겠다고 분명히 어떤 사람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현금으로 구매를 아까 한다고 했었을 때 중고차 시세 구천삼백에서 구천오백이면 구천삼백만 원만 주면 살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여기에 취등록세와 채권, 그 다음에 부대비용을 넣어야 되는데 보통 차량 매매 금액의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 그러면 일억 이백만 원 정도가 내가 현금이 있어야 이 차를 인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들은 캐피탈사나 아니면 할부사나 이율이 조금이라도 낮게 하는 할부를 이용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직장인 같은 경우는 다이렉트 금리로 해서 실제로 지금 사천만 원 이상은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자율은 지금 뭐 오 점 몇 프로 이렇게 나오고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캐피탈사를 이용을 하게 되면 다이렉트 금리로 정말로 정말로 잘 받을 수 있다면 십 퍼센트 이상이 무조건 나옵니다. 어? 내가 그럼 일부는 선수금을 넣고 일부는 내가 잔금을 가지고 십 퍼센트짜리 이율을 가지고 육십 개월로 한번 때려보겠다. 어, 이자까지 대략적으로 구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 차량을 할부로 했었을 때 인수할 수 있는 비용의 총액은 일억 이천이백육십육만 원 정도가 되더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거의 이자 부분을 이천육십육만 원 정도를 더 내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에 내가 신용이 좋고 할부가 나올 정도의 신용이라면 리스 승계도 한번 받아보자는 거죠. 현금 인수금 이천칠백칠십오만 원에 잔여 개월수 이십구 개월 있잖아요. 거기에 이백오십구만 원, 잔가 삼천삼백구십팔만 원을 더해주면 총 내는 금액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미리 내놓은 보증금 이천구백오십오만 원이 있으니까 빼주면 실제로 내가 납입을 하는 금액은 일억 칠백만 원 정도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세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현금은 일억 이백만 원, 리스 승계로 한다 하면 일억 칠백만 원, 현재 금리 기준으로 할부를 한다 하게 되면 일억 이천이백육십육만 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라도 놓고 본다면 현금이거나 리스 승계 아니겠어요? 승계를 해서 정리하는 전차주 입장도, 어, 승계를 받는, 예, 현차주 입장도, 내가 중고차를 구매하고 싶은 분 입장도 두 분 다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천만 원 이상의 차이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제가 딱딱한 리스 승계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입장에서 얼마나 이득인가, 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며, 만일 어렵다면 저희에게 항상 문의를 주시면 저희들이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